단상, 이승희. 상념으로 하루를 마감하는 밤, 내가 나의 흠결을 논박하려는 시간이기도 하지. 이 나이에도 해결하지 못한 많은 것들 중에 넓지도 못한 시상, 깊지도 않은 내공을 더듬어 높낮이를 알 수 없는 감성을 다스리는 시간이기도 하지. 참으로 온전한 것이라면 너의 빛으로 반짝이는, 너의 일출에 이끌리어야 하는, 오히려 네가 진실한 새벽, 고요, 침묵, 묵상. 안녕하세요. 읽어주는 수재입니다. 오늘 읽어드린 시 단상은요, 얼마 전에 첫 시집을 조금 늦게 첫 시집을 출간하신 이승희 시인님의 시집 시서화에 실려있는 단상이라는 시였습니다. 지난주에 조촐한 축하 자리를 가졌고 그 자리에서 뵌 반가운 분들 덕분에 모처럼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. 이 시집은 참 재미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시가 실려 있고 또 이렇게 뒤집어서 보면 뒤가 아니라 또 같은 표지가 나오면서 수필과 산문이 또 실려 있습니다. 그리고 해설은 시와 수필, 산문 사이에 이렇게 달려있는 재미있는 구조로 된 시집인데요. 시인은 하루를 마감하는 늦은 밤에 상념에 잡힙니다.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또 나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넓은 시상과 깊은 내공을 갖고 싶은 마음으로 이렇게 생각에 사로잡히다 보면 어느새 새벽녘이 되는데요. 깊은 시상과 넓은 시상과 깊은 내공은 절대적인 영역입니다. 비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서 작가 고유의 자기 자신만의 내공이라서 1등과 2등이 없는 거죠. 제가 생각하는 내공은 자신을 자신 있게 드러낼 수 있는 용기의 폭 혹은 그 용기의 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얼마만큼 내가 나를 드러낼 수 있느냐, 또 과감하게 나를 인정하고 수용할 수 있느냐, 다른 사람 눈치 안 보고요. 그게 내공이라고 보고, 그 용기를 표출하는, 어떤 식으로 표출하느냐가 또 시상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어떤 방법으로 그걸 표출할지를. 근데 그 또 시상 또한 그 작가만의 고유한 영역이죠. 누구하고 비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저마다의 자기 방식대로 자기 자신을 표현하게 되는데요. 그러니까 언제든지 중요한 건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거, 내 맘대로 잘하고 싶은 그런 모든 창작자들의 바람이겠죠. 어떻게 하면 내가 내 자신을 내가 원하는 대로 표현할 수 있을까? 쓸 수 있을까? 사진이라면 찍을 수 있을까? 그림이라면 그릴 수 있을까라는 건데, 그런데 내공도 시상도 각자 고유의 영역이라서 비교할 수 없지만 내 맘대로 나를 표출하고 싶은 욕구를 가진 창작자들이 공통적으로 가져야 되는 것은 바로 고요해야 하고 침묵해야 하고 묵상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 과정은 누구나 필수적으로 밥처럼 먹어야 되겠죠. 밥을 먹으면 또 누구나 똥을 쌉니다. 저는 사실 그 똥이 시가 됐으면, 시가 된다면 더 바랄 게 없는 그런 욕심을 가지고 있는데요. 그 똥을 밥처럼 포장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지, 사실 이게 똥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걸 제대로 내 똥처럼 내 똥 그대로를 제대로 다른 타인들에게 보여줄 수 있다면 그만한 성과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상념에서 똥까지 왔는데 아주 그 똥은 우리가 사는데 얼마나 중요합니까? 먹고 자고 싸는 것이 건강의 척도이지 않습니까? 작품에서도 저는 그게 동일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이승희 시인님 축하드리고요. 또 이승희 시인님은 사진도 엄청 잘 찍으십니다. 지금 이 표지에 나와 있는 이게 저는 또 그림인 줄 알았는데 이게 시인님이 직접 찍은 두물머리 이 모습의 사진을 또 표지에 담으셨어요. 이 안에는 또 두물머리라는 시도 있는데요.
이렇게 열심히 작품 활동 하시면서 건강하게 지내시는 모습 보니까 좋고요. 이승희 시인님은 내공과 시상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미 그 연륜과 그 세월, 그 시간이 고스란히 이제 축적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걸 뽑아내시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이 들고, 앞으로 계속 좋은 글과 좋은 사진 또 좋은 창작 활동을 통해서 충분히 시인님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고 넉넉하다고 보고 자기 자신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더위 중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길 바라고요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읽어주는 수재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